혹시 콩나물을 자주 챙겨 드시던 분들 중 어느 날 갑자기 신장이 망가지고 혈관이 막혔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말을 듣고 깜짝 놀라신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아삭한 식감, 시원한 국물 맛 덕분에 수많은 사람들이 즐겨 먹는 콩나물은 오랫동안 식탁 위의 명약이라 불리며 우리의 식생활을 지켜온 귀중한 식품이죠. 그런데 이처럼 건강에 좋은 콩나물이 때로는 어떤 음식과 함께 먹었을 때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사실 콩나물은 단백질이 풍부하고 아스파라긴산이라는 성분이 숙취 해소에 뛰어난 효과를 발휘해 간의 피로까지 덜어주기 때문에 술 마신 다음날 해장국으로 자주 등장하곤 합니다. 고려시대의 가장 오래된 의학서적 향약구급방에서도 콩나물의 효능이 기록되어 있을 정도니 그 효능은 예로부터 잘 알려져 있었던 셈이죠. 특히 콩나물국은 영국 내셔널 지오그래픽이 선정한 세계적인 숙취해소 음식으로도 등재되어 있을 만큼 동서양을 막론하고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몸에 좋다고 알려진 콩나물도 잘못 먹으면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이제 콩나물을 드실 때 조금 더 신중하게 선택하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콩나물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는 최악의 조합 두 가지, 그리고 함께 먹었을 때 몸에 보약이 되는 최고의 궁합 세 가지 음식, 그리고 콩나물을 마치 건강 보조식품처럼 섭취할 수 있는 특별한 방법까지 흥미진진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콩나물이 우리 몸에 가져다주는 기적 같은 효능과 함께 조심해야 할 부분까지 하나하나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서 따라와 주세요. 먼저 콩나물이 가진 놀라운 첫 번째 효능은 바로 근육을 튼튼하게 만들어준다는 점입니다. 우리 몸은 삼십 대 후반부터 서서히 근육량이 감소하기 시작하고 육십 대 이후에는 그 속도가 급격히 빨라져 우리나라 육십 세 이상 인구 중 무려 삼십 퍼센트가 근감소증에 걸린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근감소증은 단지 근육이 줄어드는 문제가 아니라 당뇨병, 심혈관 질환, 심부전증, 심지어 암까지 유발할 수 있는 무서운 질병이기도 하죠. 그런데 이런 근감소증을 예방하고 오히려 근육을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음식이 바로 콩나물입니다. 콩나물은 단백질 함량이 매우 높은 편에 속하는데요.
콩나물 속 단백질에는 항고혈압 펩타이드가 들어있어 혈압이 올라갔을 때 이를 저지해주는 작용까지 한다고 하니 단순한 단백질 이상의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콩나물에 포함된 이소플라본 성분은 골밀도를 높여 뼈를 튼튼하게 해주고 체내 칼슘 손실까지 막아주니 근감소증과 골다공증을 동시에 예방하는데 탁월한 식품이라 할 수 있겠죠. 이쯤 되면 콩나물이 에 건강 보약이라 불리는지 점점 이해가 되시죠? 이제 다음 장에서는 콩나물이 면역력을 어떻게 강화시키는지, 콩나물의 머리와 줄기, 그리고 뿌리까지 각 부위에 숨어있는 놀라운 효능에 대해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콩나물의 두 번째 놀라운 효능은 바로 면역력을 극대화시켜준다는 점입니다. 요즘처럼 계절이 바뀌거나 일교차가 심할 때는 감기나 독감에 걸리기 쉬운데요. 이럴 때 콩나물을 꾸준히 섭취하면 우리 몸의 방어력이 확실히 달라집니다. 왜냐고요? 바로 콩나물에는 일반 콩에는 없는 특별한 영양 성분들이 재배 과정에서 생겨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콩나물에는 비타민 B와 비타민 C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폐와 기관지를 튼튼하게 해주고 외부로부터 침입하는 유해물질들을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콩나물 머리 부분에는 비타민 B가, 줄기 부분에는 비타민 C가, 뿌리에는 아스파라긴산이 풍부하게 들어있다는 점에서 콩나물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버릴 게 하나도 없는 완전체 건강식품인 셈이죠. 동의보감에도 콩나물은 몸이 무겁고 저리거나 근육과 뼈가 아플 때 치료제로 쓰인다고 기록되어 있으며 염증을 억제하고 열을 내리는데도 효과가 뛰어나다고 전해집니다. 특히 비타민씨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작용해 체내 장기들의 기력을 회복시켜주고 면역세포의 기능까지 활성화시켜주기 때문에 바이러스나 세균 감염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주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스파라긴산은 숙취의 원인 물질인 아세트알데히드를 분해하는데 탁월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술을 마신 다음날 콩나물국이 해장 음식으로 자주 등장하는 것도 무척이나 과학적인 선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 모든 영양을 온전히 섭취하기 위해서는 콩나물의 머리와 뿌리를 떼지 않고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손질할 때 뿌리를 제거하곤 하지만 사실 가장 중요한 아스파라긴산 성분은 바로 그 뿌리에 많이 들어있으니 이왕이면 통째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콩나물의 세 번째 효능은 무엇일까요? 바로 고혈압과 변비 예방에 탁월하다는 점입니다. 콩나물에는 백 그램당 무려 삼백 밀리그램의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이 칼륨은 체내에 쌓인 나트륨을 배출시켜 피를 맑게 만들어주고 끈적끈적한 혈액을 정화해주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결과적으로 고혈압의 위험을 낮춰주는 거죠. 뿐만 아니라 콩나물에 들어있는 식이섬유는 대장에서 수분과 결합하여 변을 부드럽게 만들고 그 부피를 증가시켜 배변 활동을 촉진합니다. 이로 인해 배변의 횟수와 대변량이 모두 늘어나게 되고 자연스럽게 변비가 개선됩니다. 하루 한두 번 콩나물을 꾸준히 섭취한다면 소화기 건강도 함께 챙길 수 있는 셈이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아무리 콩나물이 몸에 좋다 하더라도 모든 사람에게 백 퍼센트 좋은 건 아니라는 점이죠. 콩나물은 본래 차가운 성질을 지닌 식품이기 때문에 평소 속이 냉하거나 손발이 차가운 분들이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복통이나 설사 혹은 위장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콩나물을 날로 먹거나 찬 음식으로 조리하기보다는 콩나물국처럼 따뜻한 형태로 섭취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며 부작용 없이 콩나물의 장점을 누릴 수 있는 현명한 방법입니다. 이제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렇게 몸에 좋은 콩나물을 보약처럼 만들어주는 최고의 음식 궁합 세 가지와 반대로 콩나물이 독이 되는 최악의 조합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과연 어떤 음식과 함께 먹으면 효과가 배가 되고 어떤 조합은 피해야 할지 함께 알아보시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콩나물과의 음식 궁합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콩나물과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 바로 부추입니다. 부추는 간의 채소라고도 불릴 만큼 간 건강에 탁월한 식재료인데요. 간에 쌓인 어혈을 풀어주고 독소를 제거해주는 데 뛰어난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부추의 풍부한 베타카로틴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고 면역 기능을 끌어올려줍니다. 게다가 부추는 예로부터 기양초라 불리며 기운을 북돋아주는 효능이 있다고 전해져 왔습니다. 피로가 쉽게 쌓이고 몸이 무겁다고 느껴질 때 부추를 먹으면 몸의 활력이 살아난다고 하는데요. 이런 부추와 콩나물이 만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콩나물의 아스파라긴산 성분이 간을 해독해주고 부추는 간 속 노폐물 제거는 물론 신장의 기력을 회복시켜주기 때문에 그야말로 내장 건강의 황금 콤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기력이 떨어졌거나 신장 기능이 약해져 자주 피로를 느끼시는 분들께는 이 두 가지를 함께 무쳐 만든 콩나물 부추무침이 탁월한 보양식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만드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깨끗이 손질한 콩나물 삼백 그램을 끓는 물에 소금 한 꼬집 넣고 약 오 분간 삶아준 뒤 찬물에 헹궈 물기를 빼줍니다. 부추는 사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썰고 다진 마늘과 멸치액젓, 고춧가루, 스테비아, 들기름, 통깨를 넣어 양념장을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삶은 콩나물과 부추를 넣고 가볍게 무쳐내면 완성. 이 한 접시가 신장과 간, 그리고 면역력까지 챙겨주는 보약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콩나물과 절대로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최악의 조합은 무엇일까요? 두말할 것도 없이 소금입니다. 여러분, 혹시 알고 계셨나요? 우리가 일상에서 너무 자주, 너무 쉽게 섭취하고 있는 이 소금이 사실상 한국인 질병 사망 원인 일 위부터 삼 위까지를 만든 주요 원인이라는 사실을요. 암, 심장질환, 폐렴, 이 세 가지 모두 지나친 나트륨 섭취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권장하는 성인의 하루 나트륨 섭취량은 이천 밀리그램 이하, 즉 소금으로 따지면 하루 오 그램 이하입니다. 그런데 시중에서 판매되는 콩나물국밥 한 그릇의 나트륨 함량이 얼마나 될까요? 무려 이천 밀리그램에 달합니다. 단 한 끼로 하루치 나트륨을 다 먹어버리는 셈이죠. 소금을 과다 섭취하면 우리 몸은 어떻게 될까요? 체내 수분이 늘어나 혈압이 상승하게 되고, 이는 고혈압, 심장병, 뇌졸중, 심지어 암까지 유발하는 무서운 결과로 이어집니다. 뿐만 아니라 나트륨이 체내 칼슘 배출을 증가시켜 뼈의 밀도를 낮추고 결국 골다공증의 원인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따라서 콩나물국을 먹을 때는 국물을 적게 먹거나 집에서 조리할 경우 소금 대신 간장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로 간장으로 간을 맞추면 나트륨 섭취량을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콩나물을 몸에 이롭게 섭취하고 싶다면 간을 약하게, 국물은 적게가 핵심이라는 점 꼭 기억하세요. 다음으로 콩나물과 두 번째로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식품, 바로 두부입니다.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해서 육류 대신 건강하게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는 대표적인 식품인데요. 특히 소화 흡수가 잘 되기 때문에 위장 기능이 약한 분들에게도 매우 적합한 음식입니다. 두부에는 리놀레산과 이소플라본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혈중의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액을 묽게 만들어 심혈관 질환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여기에 콩나물의 비타민과 아스파라긴산 성분이 간 해독과 신장 기능 개선까지 도와주니 이 둘의 조합은 그야말로 혈관 건강과 내장 보호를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최고의 건강식이 되는 것입니다. 특히 콩나물국을 끓일 때 두부를 함께 넣어 끓이거나 두부조림에 콩나물을 곁들여 먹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단, 앞서 말씀드렸듯이 간은 반드시 간장으로 약하게, 나트륨은 항상 주의해서 조절하셔야 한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콩나물과 세 번째 최고의 궁합을 이루는 음식, 바로 마늘입니다. 이야기는 다음 장에서 마늘의 놀라운 효능들과 함께 본격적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과연 마늘과 콩나물은 어떤 건강 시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더욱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펼쳐질 예정이니 계속해서 따라와 주세요. 이제 드디어 콩나물과 최고의 궁합을 이루는 세 번째 식재료, 바로 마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마늘은 세계 십 대 슈퍼푸드로 꼽힐 만큼 그 효능이 다양한데요. 특히 강력한 항암작용으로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 식품입니다. 마늘에 풍부하게 함유된 알리신과 셀레늄 성분은 몸속에 있는 유해물질과 발암물질을 해독하고 암세포의 증식을 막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그렇다면 콩나물과 마늘을 함께 먹으면 어떤 시너지가 생길까요? 콩나물이 뼈와 근육을 짱짱하게 만들고 간을 해독하는 역할을 한다면 마늘은 체내에서 암세포의 발생을 억제하고 혈관을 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콩나물국이나 콩나물 무침에 다진 마늘을 조금만 넣어도 마치 한약처럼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음식으로 변신하게 되죠. 특히 마늘은 단순히 항암 효과 외에도 당뇨 예방, 고혈압 완화, 면역력 증강, 피부 미용에까지 효과가 있어 그야말로 만능 식재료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마늘 속 알리신은 혈당을 안정화시키고 인슐린 분비를 도와주며 혈관 내 나쁜 콜레스테롤을 제거해 고혈압을 낮춰주는 동시에 셀레늄은 강력한 항바이러스 작용으로 외부 세균이나 바이러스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줍니다. 그리고 마늘의 또 하나의 특별한 효능, 바로 피부 미용입니다. 마늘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은 피부세포의 노화를 늦추고 주름을 예방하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피부를 밝고 윤기 있게 가꾸고 싶다면 식사에 다진 마늘을 자연스럽게 첨가해보세요. 콩나물 무침에 마늘 한 숟갈 더하면 입맛도 돋우고 피부도 챙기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도 분명 존재합니다. 마늘 역시 건강에 좋다고 무조건 많이 먹거나 아무 음식과 함께 먹는 것이 좋은 것은 아닌데요. 특히 마늘이 독이 되는 경우 가장 먼저 조심해야 할 조합은 바로 마늘 장아찌입니다. 장아찌는 기본적으로 소금이나 간장, 설탕에 절이는 방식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마늘 본연의 좋은 성분이 오히려 과도한 나트륨과 당분으로 인해 몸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마늘 장아찌를 자주 먹다 보면 나트륨 섭취량이 하루 권장량을 훌쩍 넘기게 되고 설탕으로 인한 혈당 급등이 당뇨를 유발할 수도 있죠. 특히 마늘은 날로 먹을 때 항암 효과가 극대화되지만 절이거나 조리 과정에서 그 효능이 크게 줄어들기 때문에 가능한 한 구운 마늘이나 생마늘 형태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쯤에서 궁금하실 겁니다. 그렇다면 마늘을 가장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많은 사람들이 추천하는 방법 중 하나는 바로 마늘즙입니다. 마늘을 짜서 만든 마늘즙은 고농축 형태로 알리신과 셀레늄 성분이 그대로 살아있어 간편하게 마시기만 해도 혈관 청소, 고혈압 예방, 항암 효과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보약이 되는 겁니다. 마늘즙은 주로 일주일에 이, 삼 회 공복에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으며 생으로 먹기 어려운 분들도 거부감 없이 마실 수 있어 꾸준한 섭취가 가능합니다. 물론 마늘즙도 과하게 복용할 경우 위장에 자극을 줄 수 있으니 하루에 한 번 소량씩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마늘을 절대 섭취하면 안 되는 상황은 언제일까요? 바로 수술을 앞두고 있는 분들입니다. 많은 분들이 수술 전에 건강을 챙기기 위해 마늘이나 인삼 같은 건강식품을 챙겨 드시는데요. 이는 큰 오산입니다. 마늘 속 알리신은 혈소판의 응집을 억제해 혈액 응고를 방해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수술 중 출혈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수술을 앞두신 분들은 최소 수술 이 주 전부터 마늘이나 마늘즙 섭취를 중단하셔야 하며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분들 역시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한 후 섭취하셔야 합니다. 이제 다음 이야기에서는 마늘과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또 다른 음식, 바로 돼지고기와 꿀에 대한 놀라운 조합과 그 건강 효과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마늘이 어떤 방식으로 고기와 만나고 어떻게 피로를 풀어주는 꿀과 시너지를 일으키는지 궁금하시죠? 이 다음 이야기는 더 흥미롭고 유익한 정보로 가득할 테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제 마늘과 함께 먹으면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또 다른 음식, 바로 돼지고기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돼지고기는 우리 몸에 필요한 단백질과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식품으로 특히 기력이 약할 때 체력 회복에 정말 좋은 음식입니다. 많은 분들이 돼지고기는 기름지고 몸에 안 좋다고 생각하지만 적절하게 섭취하면 오히려 건강에 큰 도움이 되는 보양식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돼지고기를 먹을 때 문제는 주로 기름진 부위를 과하게 섭취하거나 지방 함량이 높은 방식으로 조리했을 때 발생합니다. 특히 삼겹살 같은 부위를 구워 먹을 때는 포화지방이 체내에 쌓이기 쉬운데 이때 등장하는 최고의 해결사가 바로 마늘입니다. 고기를 구울 때 함께 구워 먹는 마늘은 단순한 향신료가 아니라 체내 지방 축적을 억제하고 혈관을 청소해주는 역할을 톡톡히 해냅니다. 왜 그럴까요? 마늘을 굽게 되면 알리신이 열을 만나면서 아조엔이라는 성분으로 변하게 되는데 이 아조엔은 혈소판 응집을 막아 혈전을 방지하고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주는 탁월한 효능을 발휘합니다. 즉, 고기를 먹을 때 마늘을 함께 먹으면 체내 지방 흡수를 억제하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까지 줄일 수 있다는 뜻이죠. 돼지고기를 수육이나 찜보다 구이 형태로 많이 즐기시는 분들이 많지만 이왕 드신다면 마늘과 함께 구워서 먹는 습관을 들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에 상추나 깻잎 같은 채소를 곁들이면 체내 흡수도 훨씬 균형 잡히게 이루어져 단백질, 식이섬유, 항산화 성분까지 한 번에 챙기는 완벽한 한 끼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소개할 마늘과 찰떡궁합인 음식, 바로 꿀입니다. 조금 의외라고 느끼실 수도 있지만 마늘과 꿀은 생각보다 놀라운 조합을 자랑합니다. 마늘은 알리신을 중심으로 한 항균, 항바이러스 작용이 뛰어나고 꿀은 천연 항균제로서 바이러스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인 역할을 합니다. 특히 면역력이 약해 감기나 독감에 자주 걸리는 분들, 체력이 자주 떨어지는 분들에게는 마늘과 꿀의 조합이 정말 탁월한 효과를 보여줍니다. 꿀에 마늘을 담가서 일주일 정도 숙성시킨 후 매일 아침 공복에 한 스푼씩 섭취하는 방법은 전통적으로도 알려진 민간 건강요법인데요. 실제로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의 손상을 막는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자랑합니다.
마늘이 피로를 풀어주는 데 도움을 주는 이유는 바로 알리신이 체내 비타민 비군과 결합하면서 에너지 대사를 활성화시켜주기 때문인데요. 여기에 꿀이 천연 당분으로 즉각적인 활력을 더해주니 피곤하고 무기력할 때 이 조합만큼 든든한 에너지원은 없습니다. 단, 마늘과 꿀 모두 성질이 강한 식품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적은 양으로 시작해서 몸에 맞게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한 스푼, 마늘 일, 이 쪽 정도면 충분하며 공복보다는 식사 후에 섭취하는 것이 속에 부담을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처럼 콩나물과 마늘, 부추, 두부, 돼지고기, 꿀 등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는 식재료들만 잘 조합해도 매일매일이 보약을 먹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먹느냐가 건강의 키포인트가 되는 시대. 이제는 무조건 좋다는 말만 믿고 먹기보다는 궁합과 타이밍을 알고 몸 상태에 맞게 조절하여 먹는 지혜가 필요한 때입니다. 오늘 이야기 들으시면서 혹시 지금까지 몰랐던 정보, 새롭게 알게 된 부분이 있으셨나요? 아마 평소에 무심코 먹었던 콩나물이나 마늘이 이렇게까지 깊은 건강 이야기를 품고 있었는지 놀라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생기는 것이 아니라 매 끼니의 작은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지금부터라도 오늘 알려드린 음식 궁합을 활용해 보시면 분명 몸이 달라지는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